네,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9장에서 나팔 재앙이 계속 이어졌었고요. 10장에 오니까 그 일곱 번째 나팔을 불지 않고요, 심판이 연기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0장부터 11장까지 보면 이 나팔, 인과 나팔 심판이 연기되는 그런 장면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연기하시는지, 왜 심판을 보류하시는지, 그리고 그 보류하시면서 요한에게, 선지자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부터 3절까지 보시면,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1절에서 3절까지는 천사와 천사가 들고 있는 두루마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름을 입었다. 천사가 구름을 입었다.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서는 대부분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실 때 구름이 빽빽하게 시내산에서 그 장면과 같이, 그래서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현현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이게 하나님의 언약이죠, 무지개. 그리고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다. 이것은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위엄을 표현할 때 주로 쓰는 그런 표현 방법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힘센 다른 천사는 이 다른 어떤 천사들과는 좀 다른 그 위엄과 용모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 이것을 상징하는 천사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이 천사가 아니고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 천사가 지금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장엄한 위엄과 권세, 하나님의 그 권위를 드러내고 있다, 그 영광을 나타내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천사가 뭔가를 명령하면 거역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이 천사가 뭔가 지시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을 하면 꼼짝하지 못하는 거예요. 순종할 수밖에 없다. 그런 이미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이 정말 위대하신 분이다, 하나님이 정말 광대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경외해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말씀의 소중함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크기는 일정하시지만 우리의 인식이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크신 분으로 인식하면 할수록 나는 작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내 의견, 내 의, 내 생각, 내 철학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너무 크시니까요. 근데 여러분, 자기 주장하고 자기 뜻만 내세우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묵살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조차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끼워 맞추는 사람은 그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그 신앙이 어떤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작든지 아니면 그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순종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필터링해서 듣는 게 아니라 물이 정수기를 들어가면 그 필터를 통해서 필터링이 돼서 불순물이 다 제거돼서 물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요. 마치 뭐 이거는 긍정적인 필터링이지만 우리 안에는 부정적인 필터링이 일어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 그대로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내 생각에서 한번 걸치고 내 경험에서 한번 걸치고 내 철학에서 한번 걸러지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말씀만 쏙쏙 받아들이고 나머지는 그냥 버리는 겁니다. 그런 영적인 말씀을 필터링하는, 말씀을 걸러내는 작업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내가 좀 불리하다 싶으면 걸러내버리고, 내가 좀 손해볼 것 같다 그러면 걸러내버려요. 그래서 순종을 요리조리 피해 다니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100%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순종하며 결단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서는요, 그 어떤 사람도 말씀 앞에 서면 다 똑같은 거예요. 어떤 공부를 했든, 어떤 지식을 가졌든, 어떤 경험을 했든 말씀 앞에서는요, 그거 다 제거해버려요. 그리고 벌거벗은 모습으로 주님 말씀 앞에 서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자기의가 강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로고스의 말씀으로, 지식의 말씀으로, 그냥 정보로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내가 말씀에 대한 지식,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다 착각하면서 종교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정말 나에게 필터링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 그대로 나에게 받아줘서 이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되어서 정말 그 말씀을 내가 경험하고 그 말씀의 은혜를 내가 깨닫고 그러면서 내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뜻대로 비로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고 크신 분으로 우리가 그분을 경외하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수록 여러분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의 제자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 안에 꿈이 있잖아요. 제자들 안에 야망이 있어요. 그 야망이 크니까 십자가가 작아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는 십자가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는 그 세속적인 야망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제자들 안에 그 세속적인 야망이 크니까 그게 자기 의가 되고 그게 자기 확신이 되니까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3절에도 보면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다 그렇죠. 유다의 사자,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그리스도의 그 명령, 왕의 명령, 이 사자의 부르짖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왕의 명령으로, 어명으로 받아들이면 우리 인생 달라집니다. 순종하지 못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사자의 포효로 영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천사가 말을 하는데 무슨 명령을 하냐? 4절에 보시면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자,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이거 뭡니까? 다시 봉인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심판이 막 진행되고 있다가 심판을 잠시 중단하는 겁니다. 보류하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인지는 몰라요. 5절 6절 보세요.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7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자, 언제 다시 이 봉인이 풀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체하진 않겠다. 그리고 봉인에 붙이는 순간 이게 뭐가 되죠? 비밀이 됩니다. 이 비밀이기 때문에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러나 지체하지는 않겠다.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심판을 다시 비밀로 붙이시고 그때를 비밀로 붙이시고 다시 봉인을 하시면서 이제 요한에게 인봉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 그러죠? 왜 그럴까요? 심판해봤자 소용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좀 그렇게 느껴집니다. 9장에서 이제 나팔 재앙이 막 일어나는데 그 재앙을 당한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냐면 20절 21절 보세요. 9장 20절 21절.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심판이 임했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회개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악하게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들을 행했다. 우상을 숭배하고 더러운 귀신들 앞에 절하고 그리고 생명 없는 그 물건들 그것들에게 절을 하고 오히려 살인하고 음행하고 도둑질하고 세상이 더 악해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 보면요, 사람이 언제 변합니까? 사람이 언제 변하냐면 뭐 병이 나았다고 사람 변하는 거 아닙니다. 무슨 경험 때문에 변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뭐 신비한 체험을 했다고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잠시 심판을 멈추시는 이유는 심판을 통해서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으니까 마지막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이 심판을 연기하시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으니까요. 계속 심판을 진행했다가는 회개하고 돌아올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잠깐 멈추라 하시고 뭘 하시냐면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죠. 말씀을 대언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어서 심판을 멈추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마지막 한 번 더 주시기 위해서 심판을 잠시 멈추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보시면 사명을 주세요. 심판을 잠깐 멈추라고 하시고 사명을 주시는데 어떤 사명입니까? 8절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자, 두루마리를, 천사가 가지고 있는 두루마리를 가지래요. 말씀이잖아요. 자, 9절에 보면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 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두루마리를 먹으라. 그리고 11절 마지막 절에 보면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한에게 마지막 지금 명령하시는 게 뭐냐면 다시 말씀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심판 대신 복음의 신실한 증언으로 사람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회개의 기회의 장을 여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요 말씀으로만 변합니다. 기적을 경험했다고 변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으로만 변합니다. 여러분, 죄를 지었고 벌을 받아도 그 사람이 돌이키지 않습니다. 벌 받는다고 돌이킬 것 같으면 돌이키지 않을 사람이 아무도 없겠죠. 근데 벌 받는다고 돌이키는 게 아니고 상황이 어려워진다고 하나님께 돌아온 게 아니더라고요. 조금 형편 나아지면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버려요. 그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언제 사람이 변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시고 그 말씀이 믿어지고 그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킬 때 비로소 사람은 회복되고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언제 일어나느냐? 말씀이 깨달아질 때 일어납니다. 평생 교회를 다녀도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회개하지 않는 거죠. 회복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를 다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축복 가운데 가장 큰 복, 하나님 주시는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복이에요. 네. 그래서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하고 또 단지, 정말 꿀송이 같다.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서 끼고 놓지를 못하는 겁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 두루마리인데요. 이 말씀을 먹으라 그랬잖아요. 먹는다는 건 무슨 의미냐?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번 주에 성찬식을 했지만 먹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와 이 빵을 먹으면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우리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그런 상징으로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주님과 하나 되어 주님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그 결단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두루마리를 받아 먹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었어요. 그러니까 요한은 완전히 말씀의 사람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씹어서 꼭꼭 삼켜서, 그리고 그것을 소화해서 그것이 양분이 되어서 나의 살을 이루고 나의 뼈를 이루고 나의 피를 이룰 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암송하고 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고 할 때 결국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열매 맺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고 그 말씀과 하나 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돌이키시겠다. 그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도는요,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전도는 무슨 기술이 아닙니다. 전도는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이 있으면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각각 사람마다 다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그 사람을 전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전도를 무슨 시스템처럼 배워가지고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해가지고 적용하면 무조건 전도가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은 사실 성경적인 게 아니죠. 그것은 전도의 동기부여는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전도의 동기부여는 될 수 있지만 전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 된 사람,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혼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수적으로 부흥하고 전도가 많이 되려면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이 영혼을 보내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우리 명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으면 건드리면 말씀이 툭툭 튀어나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다른 게 있으면 건드리면 툭툭 튀어나온 그게 그 자신의 지금 삶의 현 주소다. 어떤 분은 건드리면 정치 얘기만 툭툭 튀어나옵니다. 딱 만나면 정치 얘기만 하는 분이 있어요. 정치인들 비판하고 만나면 그런 얘기만 합니다. 만나면 돈 얘기만 하고 만나면 자식 얘기만 하고 만나면 건드리면 툭툭 튀어나오는 그것이 결국은 내 안에 가득한 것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말씀으로 충만해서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그래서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먹었어요. 먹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입에는 단데 배에는 쓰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입에는 단데 배에는 쓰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기쁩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올 때는 정말 우리 안에 모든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늘의 평강과 기쁨, 소망이 우리 안에 넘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정말 내 안에 위로가 있죠. 내가 회복되는 걸 경험하죠. 정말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강단에서 정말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여러분 반드시 우리 안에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정말 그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은 말씀 듣다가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깨어지고 회복되고 변화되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것을 달다, 내 입에는 달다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배에는 쓰대요. 왜 쓰죠? 이 말씀을 소화시키는 과정은 쓴 거예요. 왜냐하면 순종해야 되니까요. 내 자아를 버려야 되니까요. 내 습관을 고쳐야 되니까요. 내가 이 말씀을 들을 때는 정말 기쁜데 이 말씀이 정말 열매 맺기 위해서는 정말 그 쓰디 쓴 그 인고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그게 먼저 내 내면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정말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는데 뿌리를 내리려면 얼마나 몸부림쳐야 됩니까? 근데 우리가 씨 뿌리는 그 땅의 비유에서 보듯이 우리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 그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뿌리를 내려서 열매를 맺는 그 과정은요, 굉장히 고단하고 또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쓴 겁니다. 그게 내 안에서 일어나는 쓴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외적으로도요, 쓴 과정이 또 있는데 그건 뭐냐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기쁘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제 우리에게 사명이 있는데 그 말씀을 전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죠. 복음 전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을 때 너무 감격적이죠. 너무 기쁘죠. 그런데 말씀을 전하는 그 과정은요, 사실은 힘든 과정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말씀을 듣고 다 돌아오면 기쁘겠지만 대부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 말씀을 거절합니다. 대부분은 그 말씀을 무시합니다. 오히려 말씀 전하는 사람을 조롱하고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고 생명이고 기쁨이고 소망이에요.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과정은요, 우리의 자아를 철저히 십자가에 못 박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말씀을 전하는 것도 박해와 조롱과 어려움을 통과해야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 요한에게 새로운 다시 사명을 주시는데 그 사명이 뭡니까? 그것은 뭔가 새로운 걸 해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라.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다시 이 예언의 말씀을 모든 백성, 나라, 방언, 임금들에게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까? 바로 성도와 교회에는 복음 증거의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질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본질로 돌아가는 게 뭐죠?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의 사람이 되어서 그 말씀을 증거하라는 겁니다. 이게 교회의 본질적 사명이라는 거죠. 아무리 환난이 있고 아무리 심판의 그 어마어마한 이 재앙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성도와 교회의 본질적 사명은 말씀의 사람 되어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인류를 향한 심판을 연기하시면서까지 한 번 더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기회를 회개하게 하시는 도구로 하나님의 사람, 말씀의 종을 쓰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말씀의 종으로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쓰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끝나고 나면 이제 마지막 진짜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 임하죠. 이때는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이때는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더 이상 자비가 없습니다. 최종 심판이 임박했어요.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이 긴박한 상황 가운데 있다. 응급한 상황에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부어지기 전에 우리 가족을 위해서 또 우리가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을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여 그들이 하나님 자녀되는 회복의 구원의 역사, 우리가 그 사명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긴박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긴박한 상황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세상을 향해 교회가 마지막까지 감당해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의 사람 되어 말씀을 선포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어떤 역경을 겪는다 할지라도 이 복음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지금 요한은요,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배자로 그곳에서 갇힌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기를 갖다 먹고 다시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가서 예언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든 상황에 있습니까? 유배된 상황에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요한에게 네가 죽는 한이 있어도 다시 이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거절의 자리로 가라는 뜻입니다. 다시 핍박의 자리로 가라는 것입니다. 다시 조롱의 자리로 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그곳으로 가서 회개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먼저 말씀을 먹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역경과 어떤 고난이 우리 삶에 펼쳐지고 있다 할지라도 말씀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의 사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사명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말씀의 사람 될 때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고, 말씀의 사람 될 때 은혜의 자리를 지킬 수 있고, 말씀의 자리를 지킬 때 용서의 사람이 될 수 있고, 말씀의 자리를 지킬 때 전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이죠. 말씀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내 능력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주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신명기 말씀을 통해 잠시 살펴봤지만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무를 다 베어버려도 된다. 나무를 다 베어버려라. 그걸로 뭐 전쟁 도구를 만들든 뭘 만들든 다 베어서 만들어라. 그러나 과실을 맺는 나무는 베지 마라. 과실을 맺는 나무는 베지 마라. 이것은 전쟁 가운데 영적으로 분별하고 사리를 잘 분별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과실을 맺지 않는 나무는 다 베어버린다. 그런 측면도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만 말씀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순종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래서 교회의 본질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내 삶의 중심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말씀 없이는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고 날마다 주님 말씀 앞에 머무르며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여 말씀의 사람으로 그리고 순종의 자리까지 나아가 그 말씀의 열매를 맺고 사명 감당하는 주님의 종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지 않는 인생들을 여전히 사랑하셔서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고 그 말씀 듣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지금도 애타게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주님 주시는 말씀을 내가 받아먹어 말씀의 사람 되어 담대하게 그 말씀 전하여 영혼 구원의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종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